안녕하세요. 연화궁 마마 대신입니다.
선생님, 내년에 호랑이띠 해잖아요. 내년에 쥐띠 어떤지 좀 알려주세요.
쥐띠!
네.
내년에 쥐띠가 삼재가 들어와요.
아, 삼재예요?
쥐띠가 삼재거든? 보통 아시고 계시다시피 안 좋잖아요. 안 좋은 건 다들 아실 거고 피해가야 된다는 건 아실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그 나이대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좋은 나이대를 한번 뽑아보자고요. 아셨죠? 자, 쥐띠 중에 좋은 나이 그나마 언니들은 27, 그리고 51살, 그리고 63세가 좋게 나와요. 근데 27은 성주운이라고 하거든요. 대운이라고 하고, 우리나라는 7이라는 숫자를 좋아해서 7자가 들어가면 좋다라고 해요. 근데 이 27 복불복이에요. 그래서 이동수, 그다음에 승진운, 학업을 하고 있다면 학업에서의 합격운, 이제 공무원 시험 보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딱 그거가 좋다. 나머지는 조금 조심조심 피해가야 돼. 사고수, 뭐 관재 이런 거는 뭐 27이 얼마나 사고수가 들어오고 관재가 들어오겠냐 하겠지만 의외로 20대 분들이 조금 사고수가 많아요. 그래서 그걸 좀 조심해야 된다. 그래도 또 27 하면 또 결혼운, 연애운이 좋잖아. 연애운은 궁금해할 거 아니야. 결혼하고 연애운은 또 좋은. 그래서 27들은 내년이 시작하는 운이 많다. 뭔가를 시작하는. 그리고 결실을 맺어야 되는 분들은 결실을 얻고, 그거가 있네요. 51살 분들은 재물운, 재물운에 또 하나 금전운, 떠났던 돈이 돌아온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 내가 뭐 잃었던 돈을 찾는다거나 빌려줬던 돈을 찾는다거나 어디다 투자를 했는데 그게 또 대박이 나서 온다거나 약간 이런 건 있어. 근데 반대로 건강은 조심해야 된다. 약간 혈압이 있으신 분들 건강 잃고 돈 받아봤자 좋은 건 없어요. 건강을 좀 조심해라. 63 분들은 부동산 있죠. 무조건 땅은 아니고 무슨 건물이든 뭐든 투자했을 때 좀 운기가 좋아서 거기에 대한 득을 얻을 수 있는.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들어가는 삼재기 때문에, 그러니까 투자를 해놓은 거 있지. 해놓은 거에서 소식이 오는 거야. 그때 하면 안 돼. 또 좋단다고 그때 하면 안 돼. 이미 투자를 해놨던 거에서 소식이 오는 거야. 그리고 63세 분들도 관재 조심해야 돼. 뭔가 소식이 온 만큼 손해도 따라오니까 늘 조심하셔야 된다 라고 나오고, 요즘에 황혼이혼 많잖아요. 그래서 63세 분들은 약간 부부적인 트러블 그런 게 좀 보여요. 그래서 황혼 이혼이라든지 먼저 보내시는 그런 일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공방살이 끼는, 그래서 좀 조심해야겠다 라고 나오네요. 쥐띠들은 전방적으로 죽기 아니면 살기야, 한마디로. 이 나이대를 빼고는 거의 뭐 안 좋든지 그냥 평균이든지, 들어가는 삼재를 조심하면 나가는 삼재가 편타고 그랬거든요. 들어가는 삼재가 힘들면 나가는 삼재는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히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 무슨 일이든.
전체로 다 봤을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혹시 있을까요? 이 행동은 조심해라 이런 거.
내가 생각 없이 한 말이 엄청 큰 시너지가 돼서 와요. 폭발적으로. 그러니까 구설이지. 구설인데 책임 못 질 말은 하지 마라. 엄청 크게 돌아온다. 그래서 인간관계 다 끊어지고 대인관계 다 끊어질 수도 있었고, 입을 좀 조심하게 한 말을 해도 내 말에 책임을 질 수 있는 말만 하셔야 돼. 말로 인한 모든 걸 잃을 수도 있어. 왜냐면 쥐띠들은 천기성이 껴 있어가지고 워낙에 인기가 있어. 사교성도 좋아. 근데 말실수 하나에 빈정도 많이 사. 나는 아무렇지도 않게 한 말인데 그게 저 사람한테는 화살이 돼서 꽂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친한 지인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거 조심하시면 되겠어요. 전체적으로 쥐띠들. 네.